이게 뭘까요?
이게 파워크레인인데 이게는 옆으로는 갈 수 있는데 이게 잘 안 움직여서 그래요.
파워크레인입니까? 앞으로도 오고요.
앞으로 가고
그 다음에 기중기로 움직일 수도 있나요?
이 그리고 고리에 있는 거 하나 옮길 수 있어요.
네.
자, 이거를
네. 파워크레인. 오! Oh my God, 파워크레인. Oh my God, 파워크레인.
이건 뭐야? 빠졌는데?
엄청납니다. 이 움직여 보세요. Wow. 여기서 줄이 막 풀려요. Wow.
이게 빠졌는데?
야오. 움직여 보십시오.
손, 손가락을 한번 해보, 해보세요.
손가락 한번 대보세요. 파워크레인. Oh my God. 와, 내려간다. 올라간다. 올라간다. 내려간다. 올라간다. Oh my God. 파워크레인. 이, 이 자동차의 이름은 파워크레인인가요? 파워크레인.
예.
작품은 누가 만든 거죠?
저, 제가요.
허윤!
허윤. 이야, 교시입니다. 오늘의 파워크레인도 대박 성공. 성공입니다!